LG전자의 2024 울트라 PC 15 코어 i3 인텔 13세대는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인텔 i3 1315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문서 작업과 웹서핑, 화상회의 등 다양한 작업을 지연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특히 HBE 램과 256GB SSD는 빠른 부팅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여 여러 탭을 동시에 열어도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또한 배터리 수명이 8에서 10시간에 달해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팬 소음이 거의 없고 발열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실사용 만족도를 높이 평가하며 학생이나 재택근무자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어하는 이유입니다. LG 울트라 PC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여 경제적인 선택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